에스더 우리 9장 29절부터 10장 3절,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비하일의 딸 에스더 왕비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함께 정권을 가지고 이 부림절에 관해 두 번째 편지를 써서 확정했습니다. 모르드개는 평화와 진실한 말이 담긴 편지들을 아하수에로 왕국의 127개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보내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 왕비가 정한 대로 그 금식하고 슬퍼하던 것으로 인해 그들 스스로 자신들과 그 후손을 위해 결정한 대로 그 정해진 때를 부림절로 제정했습니다. 에스더의 명령에 따라 부림절에 관한 규례가 확정됐고 책에 기록됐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왕국 전역과 바다의 섬들에게 조공을 바치도록 했습니다. 그의 모든 권세 있는 행적은 왕이 높여준 모르드개가 승승장구하게 된 모든 내용과 함께 메대와 페르시아 왕들의 연대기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 함께 유다 사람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 다음 가는 사람으로 유다 사람들 가운데 출중한 사람이었고 많은 유다 동족 사람들에게 큰 존경을 받았는데 그가 자기 백성들을 위해 일했고 모든 유다 사람들의 안녕을 위해 힘썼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에스더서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말씀입니다. 왕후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각 지방에 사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부림절을 유다인의 명절로 확정했습니다. 에스더의 명령으로 이 부림절에 관한 규정이 확정되었고 그 일에 관한 기록이 책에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공부하였듯이 부림절이란 이제 그 페르시아 권력의 2인자인 하만이 그 유다인들을 몰살시키기 위해서 아달월 13일, 그날이 이제 제비 뽑기 하는 날이죠. 그날을 이제 정해서 악한 음모를 꾸몄는데 결국 이제 유다인들에게 그들이 오히려 다 붙잡혀서 죽게 됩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그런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어떤 선한 열매가 맺혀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에스더서에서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등장하잖아요. 또 에스더서는 굉장히 신앙적 용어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환경이 그렇게 대놓고 자기들의 신앙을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어려운 환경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슬람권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의 어떤 마음과 행동처럼 그렇게 그들이 행동을 했죠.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을 공개적으로 숭배하는 순간부터 그들의 계획은 다 모든 것이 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9장 29절에서 32절의 역할은 토라에 기록되지 않은 새로운 절기에 권위를 부여하기 위하여 추가적으로 취해진 조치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기록해야만 권위를 가지는 거잖아요. 권위를 가져야만 백성들이 그 권위에 복종을 하게 되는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명절이다. 그럼 대부분 지키지 않겠죠. 만일 토라에 기록된 유월절, 나팔절, 수전절 등과 같은 유대 명절과 똑같은 그런 동일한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후대의 사람들이 받아야 할 교훈을 간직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만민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 구약 성경 안에서도 우리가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그 구원의 대상들은 당시 하만의 흉계로부터 구출받은 유다인들과 유다인의 자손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 가운데 보면 자기와 화합한 자들이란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을 말할까요? 이들은 유다인이 아니었지만 페르시아 땅에서 유다인들을 잘 돌보아주고 그들 가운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들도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한 그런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한 다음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역시 열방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의 하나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다인들도 자신을 도우는 이들과 자기들과 동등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회에 참여하는 것을 막지 않았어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JCFN이라는 단체의 리더들과 자주 만나 사역에 관해 여러 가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단체는 해외에서 예수님을 믿고 돌아온 그 일본인 그리스도인들을 계속 일본에서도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단체였습니다. 왜냐하면 해외에서는 아무런 방해도 없이 자유롭게 아주 재밌게 신앙생활을 했다면 일본이라는 그 우상의 나라에서는 부모님과 친척들의 반대가 아주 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통계를 보면 미국과 뭐 해외에서 유학 등 아니면 뭐 지사 건물을 통해서 그런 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 일본에 돌아와서 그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가는 사람들이 10%도 되지 않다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하죠. 그 결과를 보고 이 단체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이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는 그런 조금 열린 교회를 소개를 시켜주고 또 연결을 하고 계속적으로 상담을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주는 겁니다. 저도 미국에서 잠시 공부한 적이 있기 때문에 해외 생활을 하게 되면 국적도 정치도 역사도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워낙 타지에서의 생활이 힘들기 때문에 일본 사람이든 인도 사람이든 뭐 미국 사람이든 모두 다 친하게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본토 사람들도 의외로 우리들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참 잘 대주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가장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이 의외로 멕시코 친구, 일본 친구, 독일 친구였습니다. 해외 가면 전통을 벗고 이렇게 마음을 열고 친구가 되고, 그 친구가 되면 뭐 나라 안에 어떤 문제가 있어도 관계가 없어요. 서로 집을 왕래하면서 서로의 어떤 삶을 나누고 또 함께 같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런 공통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귀환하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다인들도 자신들에게 선대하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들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일이 있기 위해서는 에스더와 모르드개란 아주 탁월한 겸손한 그러한 리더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죠. 자신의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이런 사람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부림전이란 인간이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악한 꾀는 반드시 망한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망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실하게 충성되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이겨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권력서열 2위 하만이 유대인을 몰살하려고 했으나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오히려 구원해 주신 놀라운 역사의 은혜의 날이죠. 그런데도 오늘날 세상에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깡거리 잊어버린 채 악행을 거듭하며 삶의 터전을 불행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봐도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다해 화평의 힘을 써야 합니다. 그것이 하늘이 준, 우리에게 준 지혜요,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겁니다. 근데 화평이라는 것은 그냥 어떤 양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화평, 이 샬롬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죽어야만 이 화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서로 간의 어떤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한 사람이 죽어서만 또 안 되는 거예요. 서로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신의 어떤 마음에 있는 어떤 생각들을 우리가 내려놓을 때, 그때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교회가 성장식을 하는 목적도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살기 위해서요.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의 삶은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과 얼마나 다를까요? 그건 직접 경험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편 78편 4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영적으로 게으른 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날조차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세상으로 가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순간에 우리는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죄성을 가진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쩔 수 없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출발하는 겁니다. 우리의 무게중심이 그렇게 조금이라도 이동했다는 것은 내 마음이 우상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세상을 우리가 더 가지고 싶어 한 그런 우리 마음의 탐욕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거룩은 우리가 탐욕을 품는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반면에 에스더와 모르드개 같은 사람들은 작은 일 하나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노골적으로 드러내진 않았지만 그의 인생 모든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었어요. 만약에 그들의 계획이 실패한다면 그들은 죽게 되죠. 권력을 눈앞에 바라보면서 이 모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고 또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해야 됐던 거예요. 얼마나 큰 텐션, 스트레스가 있었을 거예요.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페르시아 대왕 크세르크세스 아하수에로의 마음까지도 움직인 거예요. 여러분, 아하수에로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은 그 당시 세상을 패권을 잡고 있던 왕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 그리스도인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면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겁니다. 시편 77편 11절입니다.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작은 일이라도 여러분의 삶에 감사의 봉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감사의 봉투에 그때마다 고이고이 여러분의 고백을 적어서 집어넣어 보세요. 그것이 이만큼 쌓였을 때 어느 날 하나씩 하나씩 열어서 마치 영성일기처럼 여러분이 느꼈던 거, 여러분이 정말 마음이 실수했던 거, 여러분들이 좀 기울여졌던 그 모든 부분을 하나님, 우리가 그 글을 읽으면서 우리 자신의 오늘의 지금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에스더 10장 1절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왕국 전역과 바다의 섬들에 조공을 바치도록 했습니다. 자, 에스더서의 마지막 부분 시작 부분처럼 아하수에로 왕을 언급하며 시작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본토를 넘어 섬들까지 조공을 바치게 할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진 왕이었어요. 실제 그 지배력이 유효했기 때문에 돈을 바친다, 자기 재산을 바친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를 바친다는 것은 그 웬만한 사람한테 어떻게 누가 그걸 바치겠어요? 강력한 지배력이 자기들에게 미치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이 자기 것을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강력한 왕 아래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주 영예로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왕궁의 어떤 정말 거지처럼 앉아있던 사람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뭐 우리 한국 사람이 미국의 국무장관이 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것이 모르드개 개인의 능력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를 사용하여 모르드개를 중요한 자리에 앉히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서 계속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죠. 숨어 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듯 우리가 가장 필요할 때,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에스더 10장 2절에서 3절입니다. 그의 모든 권세 있는 행적은 왕이 높여준 모르드개가 승승장구하게 된 모든 내용과 함께 메대와 페르시아 왕들의 연대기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유다 사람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 다음 가는 사람으로 유다 사람들 가운데 출중한 사람이었고 많은 유다 동족 사람들에게 큰 존경을 받았는데 그가 자기 백성들을 위해 일했고 모든 유다 사람들의 안녕을 위해 힘썼기 때문입니다. 자, 2절의 내용은 모르드개가 이방인으로서, 여기서는 이방인이잖아요. 페르시아 사람들이 본토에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페르시아 제국에서 높아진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메대와 바사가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열왕의 일기에 기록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이 부분을 굳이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에스더의 이야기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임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들고 읽을 때 이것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믿으면 창세기의 모든 정말 놀라운 그 초자연적인 역사조차도 우리는 믿어지는 거예요. 그게 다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모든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 우리가 믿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믿어지지 않는다면, 조금이라도 의심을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갈팡질팡해요. 세상을 봤다가 또 나를 도와주려 줄 수 있는 그런 유력한 사람을 바라보았다가 또 그 사람들의 움직임이 미지근하면 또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때.
갑자기 새벽기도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항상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어려움이 있으니까 세상에 구해보니까 다 자기를 거절하니까 이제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나온다는 것은 다시 한번 회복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나와 부르짖는 그 시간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뭐든지 가짜는 잠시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짜는 역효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사실과 진실은 그 자체로 엄청난 능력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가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서 살아도 사실 충분한 사람이었잖아요. 그 놀라운 어떤 그런 어떤 승진을 한 거잖아요. 그럼 자기만을 위해서, 자기 가족만을 위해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그 감동에 따라 자신의 민족을 위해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이는 에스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민족과 신앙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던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행동하는 신앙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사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 권력을 자신의 민족을 위해 흘려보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을 흘려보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 기적은 일어나지 않죠. 사실 엄밀히 말하면 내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것을 내 것이라고 움켜쥐고 복음을 위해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양화진 언덕에 누워 계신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양심 있는 사람이라면 그 언덕에 가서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에 오신 그 선교사님들은 그야말로 최고의 엘리트였어요. 하버드 대학, 예일 대학, 우리가 정말 우리 한국의 고등학생들이 가장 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대학들이잖아요. 그런 유수의 대학의 출신이었죠. 의사도 많았어요. 그 사람들이 자기의 그 명예, 세상의 명예를 다 내려놓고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조선 땅에 150년 전에 오셨잖아요. 근데 막 와서 보니까 자녀들이 태어나자마자 거의 대부분 풍토병으로 죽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녀들, 아기들의 무덤이 따로 있어요. 선교사님들의 아기들이 태어난 지 6개월 만에, 1년 만에, 뭐 3살, 5살 못 이겨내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교회도 일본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겨주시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받은 영적 축복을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같이 거룩한 통로가 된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들만 위대한 게 아니에요. 말씀에 따라 복음의 정말 통로가 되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은 똑같이 그들의 헌신을 소중하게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에스더서를 마무리하면서 인생은 전반전보다 후반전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책을 보면 하프타임이라는 책도 있죠. 전반전이 끝나고 이 하프타임에 어떻게 우리 미래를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후반전에 그 인생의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전반전에 여러분들이 비록 골을 많이 먹었더라도 후반전에 열심히 뛰면 어떻게 승부가 갈릴지 모르는 거예요. 기세등등했던 하만의 전반전은 얼마나 높아 보였습니까? 이길 수 없는 어떤 사람처럼 우리가 그렇게 보였던 거예요. 하지만 그의 후반전은 달랐어요. 전반전에는 하늘 높이 솟아오르던 그의 권세가 후반전에는 겨우 50규빗, 22.5m의 나무장대에 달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을 딱 들으시면 그걸로 그 악인들의 궤계는 그냥 끝이 나고 그의 인생은 그걸로 종지부를 찍게 되는 겁니다. 에스더의 전반전은 어떻습니까? 초라하기 짝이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후반전은 제국의 왕후가 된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마치 신데렐라가 된 것과 마찬가지. 이것은 그녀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녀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기 인생의 후반전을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높여주신 그 뜻을 알아야 되는데 자기가 높아졌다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그러나 모르드개와 이 에스더는 자신의 인생의 후반전을 오직 자기의 민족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이 뜻대로 되지 않았다면 여기까지가 전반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하프타임의 시간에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지난 날의 그 모든 죄를 회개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또 하나님 주신 새로운 사명을 여러분이 가슴에 품고 경기장으로 힘을 내고 뛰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후반전을 뛰어보십시오. 후반전에 하나님께 올인해 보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다림은 믿음의 언어이자 사랑의 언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끝까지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의 기준은 넘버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모두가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나라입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들의 아름다운 후반전을 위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